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clears throat> 1장 39절에서 45절에 이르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45절 말씀 교독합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이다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자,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는 장면이죠. 하나님, 가브리엘 천사가 주님의 명령을 듣고 사가랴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수종을 들 때 하나님의 천사가 사가랴한테 임하고, 그리고 그 사가랴한테 한 말씀대로 그의 부인이었던 엘리사벳에게 이르러 나이 들고 또 연약한 그 엘리사벳에게 임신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리고 6개월 후에 마리아를 찾아가서 가브리엘이 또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친족이죠. 엘리사벳도 또 마리아도 사실은 성령의 은혜로 임하여 된 거죠. 엘리사벳의 임신은 마리아의 임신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가랴한테 말씀하셨고 엘리사벳에게 아이를 가질 거라고 이야기한 거고, 마리아는 성령의 능력이, 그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덮은 가운데서 임신을 하게 된, 조금은 다른 차원에서 임신이 된 겁니다. 어쨌든 그러나 하나님의 그 가브리엘 천사의 그 소리를 듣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이 이루실 능력을 갖고 가브리엘은 가서 소식을 전했고 그대로 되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마리아와 그 엘리사벳이 만나는 장면 속에서 나온 아주 놀라운 또 사건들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때 마리아가 일어나서 소식을 듣고, 가브리엘의 소식을 듣고 마리아가 일어나서 빨리 산골로 가서 엘리사벳이 거하여 있는 곳에 갔죠. 왜냐하면 엘리사벳이 지금 나이 들어 임신한 것이 좀 창피했던지 지금 숨어 있는 그런 상태죠. 그 사가랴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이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여러분, 이 들음에 이 말과 41절 말씀과 44절 이 엘리사벳이 하는 말이죠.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있기노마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거는 앞서 말했지만 존재하고 만들어지고 생겨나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이미 성령의 감동, 가브리엘 하나님의 성령이 마리아를 둘러쌌고, 그리고 임신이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현장이 마리아 안에서 이루어졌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지는 현장이 마리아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리고 거룩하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잉태되어진 모습을 지금 이제 서로 만나는 거죠. 그 들릴 때에 그런 거예요. 때에 여러분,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 이 기쁨으로 뛰놀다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껑충껑충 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뭐 여인들 임신하면 아이가 뱃속에서 뭐 발을 찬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예수님과의 만남. 그러니까 이미 이 사건은 여러분 이 사건은 천상에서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보내심을 받은 자들의 기쁨이죠. 그러니까 이 기쁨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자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내가 살고 죽는 문제는 여러분 하나님의 장중 안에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에는 우리가 거기에는 거부할 수 없죠. 반대로 내 자유의지에 따라서 내 생명을 내가 죽이고 살리는 것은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왜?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 세례 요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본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 육신이 되어지는 사건으로 모든 하나님의 구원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신 분과 그 뜻을 인간의 입장에서 먼저 선포해야 될 보내심을 받은 자의 모습이죠. 그 두 사람이 뱃속에서 여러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건 뭐 설명이 불가능한 거 사실은.
왜냐하면 그 엘리사벳이, 그죠? 불가능하잖아요. 마리아가 들어오는 문소리를, 문 안으로 들어오는 문소리를 들을 때 벌써 그 보내심을 받은 자인 세례 요한은 그것을 깨달아 알고 그 어린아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어요. 어린아이, 어려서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엘리사벳이 그 엄마 그 엘리사 뱃속에서부터 세례 요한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거예요. 그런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이 세상에서 낙태 문제가 여러분 이게 심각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세상의 부조리는 이미 죄로 물들어 버린 이 세상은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게 창조한 이 창조 세계를 다 깨트리는 겁니다. 아주 낱낱이 다 깨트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의 어떤 은혜의 손길을 통하여 만들어진 것을 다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 죄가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수고한 것에 엉겅퀴를 내서 우리가 수고한 대로 다 얻지 못하도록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들이 100을 수고했으면 50을 걷고 100만큼 못 걷어들이는 것도 그것도 이것도 이것도 사단의 전략 전술입니다. 근데 그것을 파괴시키고 수고한 대로 그 축복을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수고한 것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 그죠? 이삭이 창세기 26장에 보면은 가뭄 중에도 씨를 뿌려서 농사를 지니까 100배의 결실을 얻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과 동시에 또 믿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임과 동시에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깨닫게 하는 동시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같이 포함되어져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세례 요한과, 그죠? 그 다음에 말씀 육신이 되어서 지금 마리아 임속에 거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여러분 만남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껑충껑충 뛰었다는 얘기죠. 이거는 원어적인 의미는 동물들이 뛰어노는 걸 말해요. 그러면 껑충껑충 뛴 거예요. 그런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서 관계는 이런 걸 보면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 하나님의 영광 본체, 그리고 그 말씀을 받은 저와 여러분, 사실 믿음의 사람들의 만남은 기쁨과 즐거움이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근데 믿음의 사람들의 만남이 서로 헐뜯고 서로 자기 잘난 체하고 서로 믿음의 사람이 만나기 서로 상처 주는 거라면 그건 옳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위로하는 마음과 믿음의 사람들의 교제가 아름다워야 되는데, 믿음의 사람들의 교제가 자꾸 이런저런 마음에 상처 주는 교제는 그거는 좋은 의미를 가질 수가 없어요. 지속적인 만남을 가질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의 사람들의 교제가, 여러분 코이노니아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성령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자, 그렇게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그리고 45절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여러분 이 말씀은 레마도 아니고 로고스도 아닙니다. 이것은 랄레오, 그냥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금까지 너에게 들려준 모든 말을 다 말하는 거예요. 그 모든 말이 다 반드시 이루어지다. 여러분 이루어지다는 것도 기노마이의 말이 아닙니다. 이걸이 완성되고 성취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너에게 하신 모든 말씀이 다 성취될 완성될 것을, 그것을 믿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께서 내게 들려주신 모든 말씀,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모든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 텔레오스 여러분 이루어지고 성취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달려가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여러분들을 사실 부르신 거죠. 근데 하나님의 복음의 성취, 복음의 능력, 그것을 위해서 부름받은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받으신, 그 나를 통해 역사하신 그 하나님 뜻보다는 자꾸 내 욕망과 또 내 어떤 성취적인 의욕 뭐 이런 것들로 자꾸 표현되어지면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뭐가 들어가느냐? 교만이 들어가. 잘못하면은 자만이 들어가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네, 믿습니다. 겸손한 자세가 필요해요. 그 믿음의 관계 교제 속에서도 서로를 위로해 줄 수 있는 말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 믿음의 넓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기쁨을 이루어가는데 불완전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기쁨을 이루어가는 데서 서로 위로가 되고, 그 기쁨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 서로 섬김이 되는 그런 relationship, 관계가 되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늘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늘 어느 한순간도 예외 없이. 그래야지 우리가, 여러분 내 삶이 어느 것 하나 뭔가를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한 것이 내 안에서 계속 이루어지면 그것이 내 삶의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습관이 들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우리는 내 자존심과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서 기쁨을 나누는 영적 교제, 그로 말미암아 우리도 영적 교제를 나누는 기쁨을 갖고 또 주의 뜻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서 완성되어져 가는, 성취되어져 가는 작은 곳에서도 그 뜻이 이루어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 일을 감당해내는 하나님의 십자가 군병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적 교제에서 뒤로 물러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영적 교제 안에서 서로 불화가 되지 않도록 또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며 위로하며 섬기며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부름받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또한 이 뜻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능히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의 감동으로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엘리사벳은 마리아에게 이 주의 하신 모든 말씀이 너 안에서 다 완성되어지기를 원한다. 또 그런 자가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는 이 아침에 귀한 성도들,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